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랑이에요. 말캉님, 엊그저께 보고 또 보니까 너무 반갑죠? 지난주부터 정말 가을가을한 상품들이 많이 들어왔었어요. 근데 이번 주에는 더더욱이 가을가을한 상품들이 입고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라 하면 또 트위드 맛집이잖아요. 트위드가 몇 가지 들어왔는데 항상 나오는 숏한 기장 말고 이번에는 엉덩이를 덮는 좀 롱한 기장의 디자인도 입고가 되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스커트랑 미니스커트랑 셋업인 상품인데요. 저는 이렇게 사틴 소재의 와이드 팬츠와 약간 좀 섹시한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저는 처음에 이거 보고 와, 진짜 트렌디하다. 라인이 쓰리 버튼에다가 엉덩이를 가리는 긴 기장으로 굉장히 트렌디한 어, 디자인이 나왔네. 그래서 인기가 되게 좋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직 잘 못 알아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캉님들께 먼저 소개드리는 거예요. 블랙 와이드 팬츠와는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들었다면 이번에는 티셔츠랑 그리고 카고 팬츠와 함께 조금 밀리터리 룩 같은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제가 라지 사이즈를 입었는데 이렇게 잠궜을 때도 품이 넉넉하고요. 그리고 어깨 라인에 탄탄하게 이렇게 좀 각이 잡혀있기 때문에 어깨 라인도 굉장히 예뻐 보여요. 무엇보다도 라지 사이즈 블레이저가 조금 완전 오버사이즈 아니면 저, 저한테 좀 태가 잘 안 나거든요. 근데 요거는 예쁘게 딱 떨어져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 안감은 이렇게 스카프 프린트로 세련되게 되어 있습니다. 카키 컬러랑 매치를 하니까 약간 이 다운 컬러가 살짝 이렇게 눌려지는 느낌이 들죠? 두 번째로 보여드리는 트위드 자켓은 숏한 기장에 버튼이 없는 노카라 파워숄더 트위드예요. 되게 부연 설명이 기네요. 카라가 없다, 그 다음에 단추가 없다, 그리고 숄더가 파워 숄더다. 이렇게 포인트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약간 레트로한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이 사틴 와이드 팬츠가 생각보다 되게, 되게 유용하겠더라고요. 여기다가 요새는 팬츠 위에 드레스를 입어요. 근데 요거는 티셔츠긴 하지만 조금 롱한 기장으로 드레스처럼 입을 수 있는 티셔츠인데요. 굉장히 레트로한 느낌이죠. 약간 촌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여기다가 카키 색깔 요 세련된 트위드 자켓을 딱 입어봤더니 따란, 어떤가요? 저한테는 너무 찰떡인데요. 어깨를 이렇게 보시면 딱 이렇게 각이 잡혀 있어요. 뽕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팔뚝도 안 튀어나오고 각이 너무 예쁘게 잡혀 있고요. 노카라기 때문에 어, 카라가 있는 걸 받쳐 입으시는 게 사실 더 예뻐요. 그래서 제가 카라가 있는 이런 티셔츠를 한번 레이어드를 해본 건데요. 이렇게 말고 그냥 빈티지한 티셔츠에 wide full-length 데님 팬츠 이런 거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
제가 이제 자켓을 벗고 티셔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날씬해 보이죠? 배가 이렇게 똥똥 나왔는데도 좀 이렇게 라인이 좀 굴곡이 있어 보이지 않나요? 짠! 어디가 어디게 잘 모르게 이렇게 되게 화려해서 어, 몸매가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 신축성이 굉장히 좋은 소재이고요. 요거 미니 드레스로 날씬하신 분들은 미니 드레스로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컬러는 세 가지로 레트로한 무늬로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틴 팬츠는 이거는 가리고 <laughs> 입어야 돼요. 왜냐면 이게 앞뒤가 조금 구분이 없게끔 디자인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택이 달려있는 걸 뒤로 해서 입긴 했는데 앞부분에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이렇게 미디가 조금 헐렁헐렁하게 되어 있어서 태가 별로 예쁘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굉장히 벙벙하죠. 라지 사이즈 입었는데 일단 통이, 그러니까 라인은 되게 예쁘게 빠졌고요. 다만 이제 배랑 엉덩이 부분의 핏이 별로 예쁘지 않다는 거. 그래도 엉덩이 가리는 상의와 입었을 때는 핏이 너무 예쁘다. 그래서 추천. 따란! 이번에는 아까 입었던 카고 팬츠에 로맨틱한 니트웨어를 한번 매치해봤어요. 제가 또 니트, 이런 플라워 니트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입기에는 살짝 두꺼워요. 카고 팬츠 보여드리면 제가 라지 사이즈 입었는데 어, 살이 쪄서 혹시 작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뒷부분이 고무줄이다 보니까 충분히 넉넉하더라고요. 살짝 내려 입어도 더 넉넉하고요. 허리까지 올려 입어도 넉넉한 통이어서 되게 예뻤고요. 어, 그리고 고무줄도 충분히 넉넉하고 이렇게 살짝 가려 입었을 때 더 매력적인 핏이 나와요. 짠! 니트가 오버사이즈라서 오버사이즈에다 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슬림한 핏에 스웨이드 보틴을 같이 매치했더니 너무 예쁘다. 날씨는 언제 추워지나요? 빨리 가을이 왔으면 좋겠네요. 짠! 이번에는 어, chino 팬츠를 한번 입어봤어요. 이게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하게 나와서 한번 입어보고 싶었는데 요렇게 엉덩이를 가리는 박시한 니트와 함께 입어봤는데요. 무릎 부분에 이렇게 살짝 한번 접혀져 있어요. 왜 이렇게 디자인을 했는지 사실 조금 이해가 안 가지만 넉넉한 핏의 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특이하게 개성 있게 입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사실 트렌디한 거는 아까 입었던 그런 조거 카고보다는 요렇게 와이드한 팬츠를 입는 게 사실 더 트렌디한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입어봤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고, 어, 슈즈도 컬러톤을 딱 맞춰 입으니까 너무 가을가을하다. 니트는 제가 라지 사이즈를 입었는데 굉장히 넉넉했어요. 소매도 길고 그 다음에 총 기장도 굉장히 길고 바지가 이렇게 고무줄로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굉장히 넉넉하죠. 제가 이거 심지어 미디움을 입었어요. 미디움을 입었는데도 허리도 그렇고 미디도 그렇고 어, 허벅지도 그렇고 굉장히 넉넉해서 편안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 캐주얼하지만 너무 꾸미지 않은 듯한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말캉님, 저 메이크업 엊그저께 올려드렸던 영상에 보여드린 애나더 스토리즈로 한번 메이크업 해봤어요. 어때요? 조금 자연스럽죠? 이렇게 보기에는. 약간 톤 다운된 이 플라워 컬러가 아이섀도우랑 찰떡인 것 같아요. 따란! 이번에는 로맨틱한 무드의 어, 원피스 한번 입어봤습니다. 요거는 원피스로 나와서 그냥 단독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저는 와이드 팬츠와 같이 매치를 했는데요. 너무 예쁘죠? 이게 허리 부분에 밴딩이 되어 있어서 밴딩 위치에 따라서 조금 무드를 다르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요 브이넥. 브이넥은 충분히 뒤로 넘겨서 본인의 체형에 맞게 좀 라인이 예뻐 보이게 입으시면 되는데, 요걸 좀 이렇게 앞으로 당기면 어깨가 너무 둥그레 보여요. 좀 이상하죠? 그죠? 이렇게 이상하잖아요. 아우. 그래서 저는 이렇게 넥라인을 조금 뒤로 넘겨서 좀 와이드한 브이넥처럼 입어봤고요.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신축성이 굉장히 좋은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지금 저는 살짝 골반에 걸쳤어요. 근데 이렇게 허리까지 올리시면 조금 더 여성스럽게 미니 원피스 입은 것처럼 입으실 수 있고요. 다만 저는 좀 배가 나와 보이는 것 같아서 사이드만 이렇게 좀 내려봤어요. 그러면 좀 언밸런스한 길이로 조금 더 판타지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 사틴 팬츠가 완전 만능템이네. 어떠신가요? 되게 날씬해 보이죠? 저 라지 사이즈 입었습니다. 너무 넉넉하고 시원해요. 지금 같은 날씨에 선선하게 바람 불 때 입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머리가 많이 길었어요. 요렇게 지금 집게핀 해도 될 정도로 머리가 많이 길어가지고 한번 그냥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찝어봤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완성된 메이크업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리뷰해드린 손톱이랑 립스틱, 아이섀도우 한번 발라봤어요. 제 의상이랑 너무 찰떡이죠? 말캉님, 이번 주에 신상품 정말 많이 들어왔으니까요. 한번 꼭 방문해보세요.